도심에 나타난 두 남자.
여기가 틀림없다고 했는데.
여기가 맞아요?
오. 아, 좀 괜찮아?
<laughs> 원질이래?
아이, 아이, 참, 이야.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뭐 하길래, 무슨 면접이길래 이렇게 정장을 입고 다니세요?
이 대기업 봉급보다도 훨씬 더 많네.
네. 에이, 맞다면서요.
틀림없다고
이때 들어서는 차 한 대.
들 아니세요?
아, 안녕하시죠?
네.
네, 저희들이 조금 이렇게 미숙해가지고.
얼른 타세요.
타요?
네.
타면 돼요?
네.
평상시와 다르게 양복까지 입고 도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일은 많이 해보셨어요?
아, 일이요. 저희 대한민국에 있는 가축들은 다 키워봤어요, 저희가.
네, 일은 저희가 또, 예, 모소리도 해봤죠.
네. 달팽이.
아우, 키 큰 타죠. L 뭐라고 했죠? L.
엘프?
L 가라.
누가 태어나서 돼지우리를 들어가? 그 냄새 나는 거.
아유,
이번 신입들은 참 믿을만 하네요. 다 왔습니다.
응?
네?
여기 어디예요?
왜 그냥 내리시지, 여기서?
회사는 어디, 저희 신입
이게 회사입니다.
비닐하우스요?
아니, 잠깐.
저기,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아니, 저희가 지금 대기업을 온다고 지금 이렇게 했는데.
아니, 그래서 이게,
네.
대기업보다 낫다니까요.
아니, 나을게, 아니, 뭐가 낫냐고요,
네.
뭐가 나와요?
뭐가.
여기에서 30억 매출 올리는 거예요.
어? 뭐?
여기 30억이요?
여기.
여기가 대기업이야.
따라오세요.
아니, 근데, 그 뭐, 대기업, 아니, 이거 무슨 농사,
30억이면 대기업이야, 여기가. 대기업이다! 야!
여기 뭐,
대기업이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연매출 30억짜리 보물입니다.
버섯 아니야, 이거?
거북이 등 같이 생겼어요, 거북이 등.
네.
근데, 요거 사장님, 표고버섯 아니에요?
네.
그냥.
표고버섯 그 라면에 들어있는
그러니까.
네.
거잖아요. 건더기잖아요. 지금 이게.
그치, 반찬에 다 싸먹잖아. 예.
네. 요게 1kg에 20만 원.
아, 와, 이거.
1kg에 20만 원이요?
네. 이게 백화고 버섯입니다.
백 뭐야?
버섯이요?
백화고.
백화고?
하얀 백자에다가 꽃하자.
네.
하얀 꽃처럼 있다고 또 백화고.
아,
아.
이게 30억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네.
예, 이렇게.
원래는 1000개에 한두 개만 나오는 건데
네.
예.
아.
이렇게 많이 나오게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게 이렇게 만드는 게 기술.
돈 버는 기술을 알려준다더니 버섯 사이를 걸어다니기만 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일은 언제 하세요, 대체?
저희 일은 언제예요?
그냥.
이거 안 보이세요?
뭐가요?
아무도 안 보이는데요?
어?
이게 버섯 싹입니다.
여기 나온다는 얘기죠?
아.
여기서.
요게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이 작은 게요?
네, 틔워주면은 일주일만 키우면 이렇게 돼요.
아하.
이게 일주일 만에 익힌다고요?
네, 일주일 만에 이렇게 자랄 수 있게 틔워주는 겁니다.
아, 비닐을
아,
네, 비닐을, 네.
없애준다. 그러니까 아까 사장님께서 이렇게 둘러보러 다니신 게
이렇게.
그거 찾으러 다니신 거구나.
혹시 이거 보러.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얼마나 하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싹이?
이거 얼마나 된 거예요, 이게 싹이?
일주일이면 이렇게 올라와요.
일주일이면 올라와요?
아, 일주일이요?
아니, 근데 이게 큰 애만 이렇게 갈라지는 게 아니라, 여기, 그러니까, 예,
네. 얘들도 갈라져 있는데요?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백화고를
조그만데.
네.
만드는 기술이 있어요. 어렸을 때 백화고를 만들어야지 진정한 이렇게 큰 백화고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이 친구처럼,
아,
얘는 때를 놓친 거예요.
얘는요? 때를 놓쳤다고요?
네.
아,
하얀 부분이 50% 이상이면은 백화고라고 하고요.
네. 아.
예, 그 이하일 때는 흑화고라고 합니다.
버섯갓이 하얗게 갈라진 정도에 따라 이름이 붙여진다고 합니다.
근데, 와,
근데 이 흑화고가 백화고가 되지 않아요? 계속 놔두면?
계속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네.
직접 백화고 만들기에 나선 경원 씨.
이거,
그렇게 한다고 백화고가 되는 게 아닙니다.
아니, 이거,
이게 모양이 영 다르긴 하지만,
이거는 완전히 버섯 망친 거예요.
일부러는 만들 수 없겠네요,
만들 수 없죠.
그러면,
애초부터.
저걸 누가 사 먹겠어요.
우리가 먹을 수 있잖아요, 선생님.
싸지네?
와.
향이 굉장히 진하게 나요.
네.
고기 먹는 것 같은데?
너무 궁금해지는 거. 이게 이렇게 이 맛이 나는데.
아, 냄새 좋네.
아유. 그냥, 이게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이게. 네. 어이구야.
어떡해.
어이구야.
이게
어떡해요, 이거.
아니,
얼마짜리인데?
이거 어떡해요, 이거.
선생님. 아니, 선생님.
이거 지금 얼굴만 한 거예요, 얼굴만. 그죠? 이 살집 봐, 살집.
와, 야, 와, 이 살 봐봐.
오! 오, 오, 오! 야, 이거 완전 흰살, 흰살.
야.
이야.
표고버섯은 조혈작용을 돕는 비타민 B, 혈액을 돕는 엘리타테닌 등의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으며 2007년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10대 음식 중 1위로 선정됐습니다.
오. 오. 향기가 그냥 그득해요.
네.
아니, 이거는, 아, 이게 귀한 걸 갖다!
1능이 2표고 3송이라고 들어보셨죠?
그게 혹시 이 맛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표고버섯 중에서도 최고의 백화고입니다.
네.
그래요.
네.
백화고는 이렇게 햇빛을 받고 자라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많고 항균, 항바이러스성 그런
아, 네.
오호.
효과가 많기 때문에
네.
예.
그 피부 질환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효과가 많다고 알려져 있고요.
네.
왜?
그 다음에 미국 FDA에서도
네.
네.
항암 식품으로 인정이 되어 있어요.
항암식품으로요?
항암까지 되는 거예요?
네, 항암 식품으로.
아, 완구식품이네, 완전.
이야, 왜?
네.
아침 10시에 출근해 버섯씨가 잘 자라도록 비닐을 제거해준 뒤 버섯 수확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 다 됐네.
어떤 거요?
아니,
이거요.
그거 작잖아요, 그거는.
지금 보면은 이 여기하고 이 대하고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했잖아요.
아, 네.
그게 이제 50% 이상 되면은 그때 이제 따는 거예요.
네.
이거는 이거보다 크지만 아직 대하고 갓하고 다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아직 더 자랄 수 있기 때문에 더 크게 키우는 거예요.
아.
백화고 수확하기. 백화고를 딸 때에는 버섯대가 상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이거 백화고 맞죠?
네, 백화고예요.
아, 됐다. 들어야 되기 때문에.
또 있나, 또 있나?
자, 이쪽에 여기 또 있는데? 저쪽 손으로.
다 안 익은 거는 잘 안 따져요.
아우, 그럼 이거.
이건 이겼어.
익었네. 잘 따졌죠?
이야. 자, 우리가 지금 제법 많이, 많이 땄어요.
이야.
이 소쿠리로 하나 이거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
7kg, 8kg 나올 거예요.
7kg, 8kg면 얼마예요, 이만큼이?
7kg, 8kg. 150만 원.
150만 원이요?
비싼 몸값의 백화고. 재배 비법을 찾아 출동!
아니, 빠져나가라.
여기가 비법입니다.
에?
1000개 중 한두 개밖에 생산하지 못하는 백화고를 대량 생산해낼 수 있는 비법은?
여기에 비법이 있습니다.
여기에요?
근데 왜 얘들은 버섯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자라고 있는 것 같아.
죽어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 안에 균들이 다 퍼지고 있어요.
아, 균이 퍼지고 있어.
아.
이거.
갈라보죠, 한번. 비법이면 갈라야죠.
이게 뭐예요?
끝까지 파헤쳐 봐야죠, 저희가.
맞아요.
야.
<laughs> 근데 이거 나무 아니에요, 나무?
그거, 이거 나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참나무 톱밥으로 만든 백화고 배지라는 거예요. 요거를 물에다가 담궜다가 하루 있다가 빼면은 여기에서 버섯 싹이 나오는 겁니다.
네. 이것도 비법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나무를 안 하고.
아, 이것도 비법이죠. 나무는 이렇게 1단으로밖에 못하는데
네.
네.
이거는 이렇게 1단부터 6단까지 만들어가지고
이래서 대기업인가?
우와. <laughs> 와.
그 엄청난 비법인 거지.
네, 이걸로 놀라시면 안 됩니다. 이 하우스의 비법이 숨겨져 있습니다.
아, 가만있어 봐.
이 하우스예요?
네.
하우스의 비법이 숨겨져 있다.
백화고가 자연 환경에서 어떻게 자라는지 아세요?
네.
모르죠.
몰라요, 저희는.
봄철에만 밤낮의 기온차가 크고 햇빛이 쬐고 통풍이 잘 되는 데에서 1000개에 한두 개만 나는 게 백화고예요.
네. 네. 그런 환경이 돼 있는 곳이 있어, 우리나라에?
거기가 바로 여기입니다. 오중 이불이 필요할 때 제껴져가지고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게 만든 겁니다.
오중 이불?
네, 이불.
그러면 왜 다섯 겹이에요?
오.
자연 상태에서 온도의 편차가 밤낮으로 굉장히 심할 때 백화고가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저희도 이 이불을 이용해서 밤에 30도까지 온도를 올립니다.
<gasps> 밤에.
밤에요?
급격하게 30도를 올리고, 그 다음에 다시 다 비닐을 완전히 걷어서 급격하게 5도로 떨어뜨리는 작업을 저희가 최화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왜?
잠깐, 그러면 겨울에밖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름에는 저기 있는 공조시설로 5도까지 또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네.
야.
그래서 1년 365일 백화고를 먹을 수 있게끔 백화고를 생산해내는 시설입니다.
네.
얼마나 정도 들고 가신 거예요?
이거를 할 때 한 1억 정도.
아.
1억이요?
시설을 비닐하우스 2동을 하고
응.
네.
응.
요 배지를 구입하는데 그
네.
응.
정도 금액이 들었고요.
응.
얼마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거예요?
연봉으로 따지면은 대기업 과장 연봉보다 낫습니다.
그거 저 잘 몰라요. 회사를 안
여보기면,
네.
들어가가지고 몰라요. 대기업 과장이 얼마예요, 대기업?
그 정도면은, 그렇지.
억대 수익을 올려.
와, 그렇지. 억을 대기업보다 나아. 예.
나도 이 빌딩 하나만 있으면
아휴, 우리 이거 지어서, 야, 얘네들 키우자,
이렇게 안 하고 있을 텐데.
뭐.
키워.
버섯 농장의 퇴근 시간 오후 5시.
그럼 일은 다 한 거예요, 우리, 오늘?
네, 퇴근하겠습니다.
와, 와, 아니, 뭐.
백화고 요리 먹으러 저희 집에 갑시다.
아, 나는 그것도 그리고 서울이잖아, 지금.
역시, 집이 가까우니까, 금융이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들어오세요.
이렇게 퇴근하니까 기분이 아주 묘하네.
와.
오.
이야.
흐르는 물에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고,
아, 씻을 때는?
그냥,
네, 좋은 백화고를 고르려면은 하얀 부분이 깨끗하게 잘 나오고,
네.
아하.
아.
네, 하얀 부분이 아닌 부분이 갈색을 이렇게 잘 띄고, 뒷면도 이렇게 하얀 색깔로 그렇게 되는 거를 고르셔야 됩니다.
네. 어.
아, 역시.
아.
칼끝에서부터 쫄깃한 식감이 전해져 오는데요.
맛을 한번 보시죠.
아.
냄새도 한번 맡아보세요.
이게 지금 이렇게 처음 이렇게 딱 입에 들어가면은 일단 송이향이 한번 싹 이렇게 스쳐요.
그렇죠. 그게 생으로 먹었을 때 장점이에요.
이야, 어쩐지.
아.
이거를 남았을 때 어떻게 보관하는지 아세요?
이렇게 남았을 때. 알죠, 당연히.
알아요?
원지 신문지에다가 이렇게 딱 싸고 먹으면
난 몰라.
아유, 표고버섯은
그것이,
네.
그 주변에 있는 거를 빨아들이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아,
어.
신문지에 안 좋은 게 여기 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퍼백이나
되나요? 예.
네.
이런 데에다가 해야 되고, 스티로폼 안에다가 넣으면 또 안 돼요.
네.
스티로폼 안에는 습기가 많아가지고 이 백화고의 모양을 변형시킬 수가 있어요.
아,
아, 그럼, 예, 그럼 그 상 자체 그냥 이렇게 넣어놓으면 안 되겠네요.
하얀 색깔을. 네, 하는 것보다.
보관은 그냥 배에다가 해야 되겠다. 그죠?
네.
오, 그게 제일 낫겠는데.
백화고에 튀김옷을 입힐 때는 버섯, 밀가루, 물의 비율을 2대2대 1로 맞춰 백화고의 쫄깃한 식감을 살려주는 것이 요리의 핵심. 기름에 살짝 데치듯 튀겨낸 뒤 각종 채소를 넣고 양념한 뒤 볶아주면 오늘 저녁 반찬 어른들 술안주로도 최고인 첫 번째 요리 백화고 깐풍기 완성! 라이스페이퍼 속에 몸에 좋은 신선한 채소와 백화고를 채 썰어 넣은 뒤 돌돌 말아주면 영양 만점, 인기 만점 두 번째 요리 백화고 쌈! 백화고의 변신은 무죄! 부드러운 오리고기와 아삭한 숙주, 양파가 만나 입안 가득 행복이 퍼지는 세 번째 요리 백화고 볶음면. 마지막으로 백화고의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있다는 볶음 요리까지 맛있는 백화고 요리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어떤 것부터 먹으면 가장 좋을까요?
요게 가장 맛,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이건 제일 좋아하거든요.
야, 근데 깐풍기는 보통 고기로 만들지 않나요?
깐풍기요? 음?
진짜 고기 씹는 맛인데, 이거는?
고기 들어갔는데, 여기 느낌이?
이거 고기죠, 이거?
고기 맛이 나죠?
<laughs>
이거 완전 그냥 고기예요, 고기.
그게 백화고의 특징이에요.
아, 네.
아,
고기 대신에 먹으니까 다이어트가 되고 식이섬유가 많아가지고 몸에 좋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아, 어쩐지. 근데 완전 고기 맛이에요, 고기 맛.
오이버섯 맛있어.
응.
버섯 볶음을 한번 드셔보시죠. 백화고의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와.
이 맛이죠?
야, 아니,
야, 이거 끝내준다, 이거.
이거 진짜, 이건 어린이들이 먹어도, 예.
아,
고기보다 더 맛있으면서
해삼.
아,
해삼.
백화고는 햇빛에서 키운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비타민 D가 많아가지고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도 예방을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아.
이 백화고 면 요리도 한번.
백화고 볶음면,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라면 분말 스프에 들어있는 그 표고버섯밖에 안 먹어봤는데.
식감이 진짜 좋은데?
고기 대신 먹어야겠어, 진짜 이거는.
네.
이거 그냥, 왜?
아,
1능이, 2표고, 3송이.
아.
야,
표고버섯 중에서 최고의 으뜸버섯, 백화고를 지금 드신 겁니다.
야,
지금 저희가 그냥 마음껏 먹고 있는 거죠.
네, 네.
양껏. 백화고가 우리 사장님께는 어떤 의미세요?
백화고는 저의 그 꿈입니다.
네. 아,
계속 이거를 많은 사람이 재배할 수 있게 하고 이걸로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되는 그렇게 되게 하고 싶습니다.
야, 역시. 예. 버섯하니 표고버섯, 그 버섯 중에도 백화고라. 우리의 건강을 지켜줄 백화고, 백화고 농사를 잘 지어보세요.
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Sunshine, she's here, you can take a break. I'm a hot air balloon that could go to space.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